당장 다음 주부터 시작되는 새 학기에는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 도입을 앞두고 기대와 걱정이 교차하고 있습니다. 서책형 교과서보다 많은 내용을 담고 있는 데다가 처음 사용해보는 것이라 선생님들도 새롭게 배워야 할 부분이 많습니다. 염혜원 기자가 교사 연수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선생님의 입장에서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의 가장 큰 장점은 아이들의 현재 상태를 즉시 한눈에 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 학생이 공부를 열심히 안 하는 건지, 열심히 하는데 성적이 안 나오는 건지 그래프로 분석해서 적절한 처방을 내릴 수 있습니다.
대답을 잘하는 친구들의 수준에 맞춰서 수업의 진도를 나가기 바빴는데요. 어, 근데 이 스스로 학습할 수 있는 디지털 자료랑 기능들 덕분에 수업 중에 좀 여유가 생길 수 있을 것 같고요.
학생들은 태블릿 피씨 하나로 교과서와 문제집까지 방대한 데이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 탑재된 에이아이 챗봇에게 모르는 내용을 질문하고 답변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검정 교과서에 탑재된 에이아이는 인터넷상 정보가 아닌 교과서 내용을 기반으로 답변하게 됩니다.
특히 수학 같은 경우에는 방대한 자료를 필요로 하는데 그때 탭 하나만 들고 다니면서 다 해결할 수 있으니까 확실히 가방도 가벼워지고 그런 면에서 편리함이 있는 것 같고.
물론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가 선생님에게도 낯설다는 건 수업의 장벽이 될 수 있습니다. 교육부는 선도교사 만여 명을 양성하고 교원 십오만여 명에 대한 연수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사실 저는 걱정을 잘 안 하거든요. 학생들은 요즘 워낙 디지털 세대다 보니까 선생님들께서는 어 조금 그런 부분들이 미숙할 수도 있기 때문에 연수나 이런 거를 통해서 좀 많이 어 제공이 된다면 훨씬 잘 윤택하게 수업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교원단체들은 모든 교사를 대상으로 교육을 요구하고 있어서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를 선택적으로 도입하기로 한 올 한 해 동안 더 많은 준비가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YTN 염혜원입니다.